날 키워줬다고요?
야, 내가 키워주고 영상 나오게 해주고 그랬는데 내 뒤통수를 쳐, 이 새끼가 이거?
날 키워줘?
어디서 이게 스펀지밥에 나오는 물고기처럼 생겨가지고. 어? 야, 어디서 까불고 앉아있어 이게 아주 그냥. 어? 너 좀 치냐? 너 좀 쳐?
나 엄청 잘 치거든요?
어, 그렇게 잘 치냐 니가?
걸고 뜰래요?
또?
뜰래요?
한번 또? 한 뜰까?
뜨자!
와! 야, 붙어. 아버지 그게 뭐라고요?
뚝배기 브레이커!
걸고 한번 해?
나 떠올랐어. 저번에 맞았던 기억이.
감.
네. 괜찮죠?
야, 진짜. 아니, 내가 그때 댓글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살살 치냐고 그러더라고. 오케이, 한 번 더.
들어와. 나 진짜 이번에 안 봐줘요.
아, 진짜로?
그때 맞은 기억이 떠올라서 이번 절대 안 맞아.
뚝배기 걸고?
들어와.
오케이, 뚝배기 걸고. 근데 너 뭐 낼 거야, 너는?
무기요.
뭐? 남자는 뭐?
남자는 무기요.
남자는 뭐? 안 내? 안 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일로 와, 일로 와.
머리 위에 있네? 내 머리 위에 있어.
야! 간다. 어!
아유.
어머, 세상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를, 그치?
아, 나 진짜 얍삽하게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이마 열어. 이마 열어. 둘.
어.
한마디 해보시죠. 전 봐달라고 하면 봐줄 수 있습니다.
야, 두 대 걸고 한 번 더 하자.
두 대 걸고?
<laughs> 두 대 걸고 한 번 더.
후회 안 해?
두 대 걸고 한 번 더.
콜.
야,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한 거 내가 이겨야 된다, 이번에. 와.
이거 실화야?
<laughs> 그래서 더 까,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저번에 때린 게 살살 때린 거예요?
뭐랄까. 저번에 때린 게 그냥 쓰담쓰담이었다면은 네 머리가 이제 이렇게 날아갈 거야. 하나, 둘.
Nuclear launch detected.
야, 또 까불 거야, 안 까불 거야? 야.
카메라 꺼.
<laughs> 어디 가서 딱지 친다고 까불지 마라.
왔어요.
어머, 세상에. 너는 딱지 좀 칠 줄 알아?
아, 저는 딱지는 잘 못 치고요. 저 사람밖에 못 쳐요.
아, 근데 제가 딱지는 잘 못 치고 저는 이제 그 옛날 게임 중에 이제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팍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확 넘어가는 거.
뭐. 퍽 이거 후루 넘어가는 거. 아!
뭔지 알죠? 이렇게 해가지고 팍 하고 이렇게 팍 넘어가는 거.
후루 넘어가는 그거. 잠깐만, 그럼 계약하는 거다. 잠깐만, 사인을.
제가 두 손으로 해야 되는 거?
자, 계약해야지. 잠깐만, 계약부터 하자.
예.
자, 사인.
예, 하시죠. 예. 예.
이제 복사, 팩스.
복사, 예. 띠리리리리. 아, 보냈어요. 예.
팩스.
예.
양손 내밀어봐.
예.
계약한 거야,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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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케이, 자, 1200억, 1200억. 넌 내가 부르면 와야 돼, 알았지? 퍼크? 항상 준비해, 알았지?
예.
그리고, 맞아, 오늘 우리 체대생이가 원래 딱지 선수로 뛰었다가 오늘 계약 파기를 했어요.
위약금 물어야 되잖아요.
위약금 벌써 물었지.
어떻게 물었어요?
영상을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혹시 여기가 움푹 들어갔던가요? 혹시 여기가 움푹 들어갔나요?
너는 계약 파기 안 하게 조심해야 될걸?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만족하지?
예.
<laughs> 가슴 풀려.